앞에 보이는 이곳이 계란 판매대입니다. 계란 판매대. 계란은 아예 없습니다. 얘기 들어보니까 판매원들한테 낮에 아마 전부 다 와서 낮에 다 가져갔답니다. 텅텅 지금 비어가 있습니다. 어제 마트 하루 쉬는 날이고 어제 일요일 날, 월요일 오늘 저녁 시간대 시장 보러 왔는데 뭐 거의 무슨 난리통 비슷합니다. 사재기 열풍이 불어서 그런지 벌써 저 계란하고 뭐 일부 품목은 거의 바닥이 지금 다 났습니다. 바닥. 여기가 지금 이마트입니다. 이마트. 거의 주말 수준입니다. 붐비는 사람들 보면은.